자, 오늘은 제망매가를 설명을 할 거예요. 제망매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그 쇼츠에 그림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전반적인 내용은 숙지하시고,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본문 내용을 볼 거예요. 자, 제망매가는 19채 향가예요. 자, 19채 향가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향가가 4구체, 8구체, 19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19채가 가장 정제된 형식이다 라고 했었어요. 가장 정제된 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더 이상 이제 정제할 수 없이 완성된 형태다라는 의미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19채 향가의 이런 정제된 형식에는 어떤 이제 그 특징이 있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19채 향가는 3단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3단 구성. 그러니까 얘도 지금 보면 기, 그다음에 서, 결의 3단 구성인 거예요. 기서결의 3단 구성이야. 그런데 이 결 이 부분은 자, 기서결의 3단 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3단 구성은 사실 향가만 3단 구성이 아니라 향가의 3단 구성이 시조 또 가사에도 영향을 주었다라고 봐요. 자, 시조도 3단 구성이죠. 초장, 중장, 종장의 3단 구성이고, 가사도 서사, 본사, 결사의 3단 구성인 거예요. 자, 이렇게 3단 구성이라는 점과 형식적으로 또 마지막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지. 이 아라고 하는, 자, 우리가 마지막 이 부분을 결을 낙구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 낙구의 첫 감탄사. 자, 우리가 이제 낙구의 첫머리 감탄사는 19채 향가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얘가 사실상 어디에도 영향을 주냐라고 하면 역시 얘도 시조에 가서는 시조 종장의 처음을 우리가 삼음보를 맞추잖아요. 얘를 맞추기 위해서 감탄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 걔에도 영향을 줬고, 가사도 가사의 맨 마지막 줄, 마지막 행, 마지막 행의 첫 음보를 3음보로 맞춰줄 때가 있어요. 이럴 때에도 영향을 줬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교재, 학교 교재란다. 죄송해요. 학원 교재를 보면서 이제 볼 건데 학원 교재랑은 조금 해설이 좀 달라요. 선생님 조금 해석된 걸 보는 거고 이제 학생들은 학원 교재를 보면서 잘 내용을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 제망매가라고 하는 것을 한자를 보게 되면 제는 제사를 얘기하는 거고 가는 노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망매는 뭐냐면 누이가 망했다가 아니라 누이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그치? 누이를 제사 지내기 위해서 부른 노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조금 매끄럽게 부제목처럼 고쳐보면 죽은 누이에 대한 추모라고 볼 수 있어요. 누이의 추모다, 누이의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누이에 대한 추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가사, 이 향가는 월명사가 지었어요. 월명사. 이름에 이렇게 사가 있으면 스님이에요, 스님. 건축물에 사가 있으면 절이고요. 이름에 사가 있으면 스님이에요, 스님. 그러니까 스님이 지었으니까 역시 이 누이의 죽음에 대해서 불교적으로 어떻게 좀 승화하려고 하는 노력 이런 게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제망매가는 뭐 거의 모든 향가가 그렇듯이 배경설화가 있어요. 배경설화는 뭐냐면은 이 월명사가 누이가 이제 죽으니까 누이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면서 이제 제사를 지내면서 지전을 태웠는데 그 지전을 태우자 광풍이 막 일어나서 그 지전이 서쪽으로 멀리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자, 서쪽이라고 하는 거는 불교에서 말하는 이제 극락세계인 서방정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선 월명사가 아, 우리 누이가 그래도 극락세계에 갔겠구나 라고 이제 마음에 조금 위안을 얻었겠죠. 그런 내용이 배경설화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문을 한번 볼게요. 자, 생사 길은 이에 있으며 머뭇거리고 그랬어요. 그죠? 생사의 갈림길에 지금 우리 이제 그림에서도 앞에 그 쇼츠에서도 보고 온 친구들 있을 텐데 생사의 갈림길에서 이 동생이 머뭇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죽을 때가 되면은 우리가 아직은 모르지만 죽을 때가 되면은 그쵸, 죽음에 대한 어떠한 공포나 두려움 때문에 머뭇거릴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생사길에서 머뭇거리는 화자는 누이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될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생사길에서 머뭇거리는 화자를 월명사 나라고 볼 수도 있어요. 간혹 그렇게 보는 수도 있어. 왜냐하면 월명사가 지금 죽은 누이를 보내고 나니까 생사길에서 얼마나 이렇게 고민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라고 봤을 땐 이 생사길은 예 있으며의 화자를 월명사로 볼 수도 있어요. 보통은 누이로 보지만 월명사로 볼 수도 있다. 자, 생사길은 예 있으며 머뭇거리고 그랬어. 자, 얘는 우리 이승을 뜻하는 거야. 가까운 곳이니까 이승이겠지. 이 그 저를 생각하시면 돼요. 저승은 우리한테 멀리 있으니까 저승인 거야. 저쪽에 있으니까. 얘 있으며 머뭇거리고 나는 간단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그랬어. 자, 여기서 나 그랬어. 자, 간 사람을 생각해 보면 이 나는 바로 죽은 누이죠. 자, 죽은 누이는 시적 대상이에요. 대상. 자, 우리 화자, 대상, 청자 항상 구분을 잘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여기서 나는 나가 나왔다고 무조건 화자가 아니라 간단 말을 못하고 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누이겠지, 누이. 간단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그러니까 어찌 갑니까는 어찌 죽었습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어, 마음이. 그치? 어떻게 이렇게 가버렸어? 라고 누이의 죽음에 대한 어떤 안타까움이 드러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지금 보게 되면 이 죽은 누이에 대한 어떤 안타까움, 그치? 한번 써볼까요? 죽은 누이에 대한 이 월명사의 안타까운 심정이 잘 드러나 있어. 굉장히 이 월명사 자체의 개인적 차원에서의 어떤 고뇌인 거야. 이걸 이렇게 딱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이렇게 딱 한탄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한탄. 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그랬어. 자, 우리 여기서 뭔가 이상함을 느껴야 되지. 바람이면 바람이지 이른 바람이라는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 왜냐하면 생각을 해봐. 바람이 아침에 불면 이른 바람이고 밤에 불면 늦은 바람인가? 사실상 그런 말은 없죠. 물론 늦바람이라는 단어가 있긴 하지만 그런 의미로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이른 바람은 뭐냐면은 누이의 요절을 뜻하는 말이야. 비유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누이가 일찍 죽은 거야. 요절했으니까 얼마나 더 안타깝겠어. 자, 그리고 바람은 어쩔 수 없이 부는 거잖아요. 바람이 안 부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바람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자연의 섭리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건 자연의 섭리이자 어떻게 보면은 절대자의 어떤 그런 힘과 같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운명 같은 거라는 걸 지금 설명을 하는 거야. 이른 바람에 이에 저에 떨어질 잎처럼 그랬어요. 아, 잎이라는 말, 지금 잎처럼 이 말을 딱 하는 걸 보니까 이거는 죽은 누이를 얘기하는 거야. 마치 죽은 누이가 마지막 잎새처럼 바람에 흔들리다가 떨어진 거야. 자, 그러면서 한 가지에 나고, 또 이 한 가지 상당히 중요하죠? 한 가지의 누이랑 나가 난 거예요. 그럼 이거는 우리는 같은 부모 밑에서 난 혈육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 진짜 나뭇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나뭇가지에 좀 나뭇가지 못생기게 그렸네요. 이파리가 이렇게 두 개 달렸는데 하나는 화자인 월명사이고 하나는 곧 떨어질 것 같은 죽은 누이인 거죠. 누이. 그쵸? 그래서 이제 이게 딱 떨어진 거겠지. 이게 나고서 가는 것을 모르온저 그랬어. 아, 근데 우리가 같이 태어났지만, 인생 같이 태어났지만 갈 때는 모른다는 얘기야. 누가 먼저인지도 모르고 갈 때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여기에서, 그쵸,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겠어요? 그걸 우리가 인생 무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서 부분은 어떤 그 죽음에 대한 인생 무상함이라든가 허무함의 심정이 들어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람이 말한 것처럼 죽음은요, 굉장히 자연적인 그 거예요. 절대자가 이렇게 주는 거고 누구에게나 다 올 일이야. 그래서 앞에서 맨 처음에 이 사람이 죽은 누이에 대한 개인적 차원에서 안타까움을 표현했다면 이제는 아, 이 죽음이라고 하는 건, 아, 이걸 통해서 참 인간의 인생이 덧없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좀 더 보편적인 차원으로 승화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마지막이 허무하잖아. 그럼 이 허무함을 어떻게 해야 돼? 좋은 시라고 한다면 이 허무함을 긍정적으로 승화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도요, 긍정적으로 승화래요. 아, 아. 자, 아는 19채 향가의 그치 특징인 아까 얘기했던 낙구 첫머리에 감탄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낙구 첫머리에 감탄사가 오는 거는 19채 향가의 특징이에요.
미타찰에서 만날라 그랬어. 자, 미타찰 여기는 어디냐라고 얘기를 하면 죽은 사람이 가는, 그치? 불교에서 가는 극락세계를 얘기해요. 아까 선생님 초반에 얘기했던 서방정토를 얘기해. 그럼 이 미타찰은, 자, 잘 봐. 맨 위에 있는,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맨 위에 있는, 계속 같은 얘기를 하네요. 이 얘라고 하는 이승과, 그쵸? 대조가 되는 공간이 되는 거겠죠. 대조가 되는 공간이에요. 왜냐면 여기는 저승이니까. 그러니까 언젠간 여기서 만날 거라는 확신이 있어. 만날 나하고 나가 또 나왔네? 그럼 이제 많은 친구들이 착각해요. 우리가 아까 앞에서 나가, 응? 여기가 죽은 누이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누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서의 나는 화자겠죠. 화자. 아, 그럼 이런 거 잘 봐야겠네요. 나가 지금 두 번 나왔는데 처음 나온 나와 두 번째 나온 나가 같지가 않아요. 처음 나온 나는 시적 대상이고 두 번째 나온 나는 화자인 거예요. 이런 거 잘 보셔야죠. 그렇죠? 똑같은 단어가 두 번 나왔는데 가르치는 대상이 다르다. 가르키는 대상이 다르다. 그럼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자, 미타찰에서 만날 나 그랬어. 자, 언젠가는 내가 동생을 미타찰에서 만나야 돼. 극락세계란 말이야. 그럼 극락세계는 아무나 못 가지. 그지? 열심히 뭔가 착한 일 해야 갈 수 있는 거야. 그럼 월명사는 직업이 스님이니까요. 어떤 착한 일을 해야 되냐? 라고 했을 때 도를 닦아 기다리겠다라는 거예요. 도 닦는다라는 건 종교인으로서의 어떤 구도적인 자세를 얘기하는 거야. 열심히 종교인으로서 내가 막 도를 닦아가지고 극락세계 가서 만나겠다 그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아까 자기의 개인적 차원의 어떤 슬픔을 종교적인 차원으로, 그렇지, 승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기다리겠노라 하면서, 아, 승화했으니까 누이를 잃은 슬픔을 극복하고 있죠. 극복을 한 거예요. 종교적으로 극복한 거야. 굉장히 대단하지? 그래서 이제 슬픔을, 누이를 잃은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시켰다, 극복했다, 의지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제망매가 월명사 쓴 향가인데 19채 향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19채 향가의 특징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을 했었어요. 자, 19채 향가의 3단 구성과 또 낙구의 첫 음보가 감탄사 있는 것들은 나중에 시조와 가사에 각각 영향을 미쳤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제망매가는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창기파랑가라고 하는 그 충담사의 작품과 함께 향가 중에서 되게 뛰어난 기교와 서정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향가의 가장 뛰어난 작품이라고 해서 백미라고 불리기도 해요. 자, 그리고 혈육이랑 이렇게 헤어진 시들은 굉장히 많겠죠. 선생님이 제목만 쭉 얘기를 해줄게요. 우리가 이게 연계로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해서는 좀 섣불리 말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제목을 알아두고 문제를 풀 때 조금씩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진짜 동생 혈육이랑 헤어진 시 그러면은 박목월 시인의 하관이라는 시와 이별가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얘네 둘은 선생님이 다 쇼츠에다가 내용을 올려놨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림을 올려놨으니까 시 내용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자, 그리고 또 자식을 잃은 슬픔하면 정지용의 유리창이라고 하는 시와 또 김강균의 은수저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이 있어요. 제목들 꼭 숙제해 두세요. 다음 주에 이제 테스트에 나올 때는 풀 수 있으면 되니까. 자, 그리고 뭐 김현승의 눈물이라는 시도 있고 대표적인 애들 제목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시들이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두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망매가 좀 학습이 부족한 친구들은 동영상 보면서 보충을 꼭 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